자, 여기서 보시면 가장 넓은 곳이 눈에 띄죠. 그래서 정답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어가는 수를 갈라치기라고 합니다. 이렇게 두시면 상대 모양을 이제 부수러 갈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 형태는 이 폭이 좀 좁아 보이죠? 네, 그래서 이 자리가 되겠는데요. 자, 여기서도 들어가실 때 이렇게 가운데로 갈라가는 이유는 다음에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다가왔을 때 최소한의 벌림을 통해서 상대방 모양에서 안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되겠고요. 또 상대방이 이쪽에서 다가오면 반대쪽으로 벌릴 수가 있기 때문에 크게 공격당할 염려는 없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조금 더 상대방 모양이 이쪽이 더 커 보인다고 다 바짝 가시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. 상대방이 벌리지 못하게 이렇게 다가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돌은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벌리기가 쉽지 않죠. 그래서 결국 중앙으로 뛰어나간다고 볼 때 상대방은 같이 뛰더라도 이쪽 모양을 키우면서 쫓아오죠. 근데 이 돌은 아직까지 집도 없고 그래서 계속 쫓겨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몰리면서 바둑 두시면 좋지 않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상대 모양 모양 들어갈 때는 최소한 이렇게 두 칸 벌릴 수 있는 여유를 두고 들어가시는 것이 갈라치기의 요령이라고 하겠습니다.